안녕하세요. 월요일 로또 자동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주말에 더워가지고 물놀이를 해서 그런가 <laughs> 눈에 빨간 핏자국이 있어서 병원을 가봤더니 다행히 괜찮다네요. 그래도 다행이네요. 늦게까지 문 열어주는 병원이 있어서, 안과가 있어서. 그래서 오는 길에 사왔습니다. 멀쩡하답니다. 어휴, 안약이나 넣으면 된다네요. 8시간 근무하고 퇴근하고 가서 진료를 했습니다. 오늘은 다행히 18시 30분까지 되는 데가 있더라고요. 안과가 없는 줄 알았는데 백제 안과 <laughs> 늦게까지 하시더라고요. 다행이네요. 눈이 안 보일까봐 걱정했는데 나중에 핏기 빠지면 다시 한번 가봐야겠네요. 정밀 검사하러. <laughs> 요즘 시력이 훅 내려가서 저도 걱정이거든요. 뿌잉뿌잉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눈이 안 좋아서 1등 번호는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. 운에 맡기겠습니다. 즐거운 한 주 보내십시오.